자, 게임 시작됐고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토끼와 거북인데 제가 이거 두 번째 녹화입니다. 방금 전까지 녹화를 하다가 재녹화를 진행을 했는데 제가 왜 재녹화를 진행을 했냐? 엑스레이를 쓰는 친구가 제 앞에 왼쪽, 오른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원을 캐는데 제가 다이아를 하나도 못 봤어요. 다이아가 하나도 안 나오냐? 못 캐! 내 앞에 물리적으로 다이아몬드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바로 재경기를 진행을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 인벤토리에도 다이아몬드가 있죠. 다이아몬드와 이제 행운 인챈트 증가를 좀 올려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아무튼 컨텐츠가 뭐냐? 토끼와 거북이 별주부전입니다. 그래서 토끼 갑옷과 거북이 갑옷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선택하기가 있죠. 특성 고르기. 이걸로 토끼가 될 건지 거북이가 될 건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거북이와 토끼 어떻게 선택하느냐? 일단 토끼는 이동속도가 빠릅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이속이 빠르다, 이거는 어떤 의미냐? 굉장히 사기다. 무빙을 치면서 일방적으로 상대를 때릴 수가 있다. 약간 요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 거북이는 그에 비해 최대 체력이 증가합니다. 근데 최대 체력이 증가를 해봤자 이동속도가 빠른 토끼 앞에서는 그냥 뭐 샌드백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스템이 존재하냐? 거북이가 토끼를 잡아 토끼의 간을 두 개를 얻게 되면 용왕 버프 거북이가 되며 상당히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거북이가 토끼를 잡으면 확률적으로 토끼의 간 아이템이 드랍이 되는데 그걸로 이제 용왕 버프를 받아서 그냥 초울트라 거북이가 되는 거임. 어우, 나이스. 유행네 나이스. 바로 떠버리죠. 후반지향의 거북이 갑옷을 입을 거냐, 아니면은 초반에 완전히 그냥 거북이도 다 패고 다니는 토끼 갑옷을 입을 거냐인데, 저는 후반지향의 거북이 갑옷을 아까 선택을 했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거북이 갑옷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끼 갑옷과 거북이 갑옷은 어떻게 만드냐, 다이아몬드 갑옷 조합법으로 만들면은 토끼는 토끼 갑옷, 거북이는 거북이 갑옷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이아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아니 양옆에 그냥 엑스레이들이 떡하니 그냥 모든 다이아를 다 회수하고 있으니까 이게 아니 좀 그렇잖아. 오케이, 디아몬드. 오, 나이스. 자, 행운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빡빡 나오죠. 행운 뜨니까 그냥 인생이 편해졌어. 아까 전에 다이아 안 떴을 때 굉장히 예민했거든요. 근데 지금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아우, 황금사과 나이스. 오, 뭐야, 나이스. 떠주면서 아, 편하잖아. 이거거든. 굉장히 많이 나왔죠 지금? 다이아 46개. 지금 뭐 당장 바로 인챈트 그냥 뽑아버립시다.
자, 일단은 제가 거북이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갑옷에 거북이 껍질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최대 생명력이 각자 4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모자는 자동으로 인챈트가 되어 있고요. 바지, 신발, 검은 그냥 다이아몬드 검 두 개 따닥 해주고 모로 만들어주고 인챈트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걸 합시다. 나이스! 날카포 바라투스. 잠깐만, 이 거북이가 발화를 들면은 아무리 이동속도가 빠른 토끼라도 잡을만은 할 것 같은데? 그죠? 53? 오, 나이스. 54? 보가 지금 14거든요? 날카4에다가. 자, 토끼가 이제 두렵지가 않죠? 이동속도가 올라간 토끼 별로 두렵지가 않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레벨 30 찍어가지고 보 만들어보자. 15세트 만들어보자. 오케이, 만들어버렸죠. 보삼 만들고 모로 그냥 딱 설치. 갑옷 딱 딱 보사 만들어 버리고요. 슬래시 TOP 바로 그냥 황금사과 작업 on. 야, 근데 거북이가 초반에 이렇게 잘 굴리면, 이거 초반에 잘 굴리면 진짜 거북이 할만할 것 같은데? 토끼를 잡아야 돼. 여러분들 이거 슬래시 룰 치면은 보이시겠지만 토끼의 간 아이템은 확률적으로 토끼를 잡으면 드랍이 되는데 거북이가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토끼가 만약에 토끼를 잡았어. 그러면 간이 안 떨어져요. 그 거북이들이 토끼를 잡았는데 이게 보시면은 토끼 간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한 마리만 잡아가지고는 용궁 그 용왕 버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토끼와 거북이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토끼가 뛰어다니죠? 제가 한번 잡으러 가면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잡을 수가 없어요. 야, 아니 얘 누구야? 어이, 토끼군. 아니 귀때기가 하나 접혔네. 어? 야, 토끼가 좀 많은데? 어, 잠깐만, 이러면 좋아. 이게 거북이 입장에서 내가 잡을 토끼가 많다는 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이게 근데 문제는 이제 얘네들이 나한테 잡혀주냐 이거지. <laughs> 애들이 나한테 안 잡혀준다니까? 어. <laughs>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이거 패치했거든요? 거북이는 맞을 때 거북이 소리가 나고 토끼는 맞을 때 토끼 소리가 나게 패치했습니다. <laughs> 소리 개웃기네. <laughs> 잠시만, 얘들이 거북인지 토끼인지 이거 철세트라 가지고 안 나와 지금. 어? 아니 토끼다! 이 자식 토끼구나! 아니 잔꾀가 굵은 토끼 자식. 자, 킬 타임 시작됐고요. 아, 거북군. 잠깐만, 이 거북이는 빠르게 그냥 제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북군.
아하하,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이 냉혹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너가 토끼로 태어났어야지. 왜 거북이로 태어난 거야? 자, 경쟁자 제거. 일단 토끼 간 경쟁자 제거해주고요. 거북이도 거북이 잡아야 돼. 토끼다. 토끼야. 토끼야, 그게 맞아? 토끼야. 아, 바로 나가지고 잡을만한데. 아, 내 거북이. 아, 이 자식 봐라. 진짜 잘 도망가네. 그렇지. 야. 아, 제발. 아씨. 간 있냐, 간? 어? 토끼. 이거 거북인데? 아, 거북이구나, 씨. 진짜 잡아야 되는데? 어! 간. 아, 간이 없네. 에헤이, 조졌네, 이거. 토끼야! 아, 얘 밀치기야. 오! 안 돼! 제발! 제발 돌아와, 토끼야! 아, 제발 그냥 돌아와. 제발. 아. 와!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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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후! 토끼의 간! Come on! 아, 달아. 너무 달아. 토끼야, 너무 맛있다. 오케이. 아, 아니다. 야, 나 자기장에 그냥 들어가가지고 간도 그냥 태워버린 줄 알았잖아. 야, 저 어떻게 잡아? <laughs> 아니, 씨. 아니, 개빠르네, 진짜, 이씨. 진짜 컨트롤 실수하길 바래야 돼. 그렇지. 아. 아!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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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어? 아, 간 안 나왔다, 얘. 아, 내가 잡았으면 간 나왔는데 네가 잡아가지고 간 안 나왔잖아. 너 일로 와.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못 잡았으니까 네 간을 내놔. 거북이 간이라도 내놔.
안돼. 아, 물컨이라니. 너무 아쉬운데. 나 킬 2개 뺏겼는데 지금. <laughs> 야, 근데 개빠르긴 하네. 어? 얘가 자꾸 뒤 한 번씩 돌아보는 것 때문에 가속이 끊기죠. 한 번만 실수해라. 한 번만 실수 안 했다. 어? 아씨, 근데 나이스! 간 먹어주면서, 자, 용왕님의 축복으로 버프를 받아 강해집니다. 속도 증가와 재생이 붙고요. 자, 황금사과 먹을 필요 없죠. 아, 최대 체력 증가가 붙어있는데 재생이 붙어있습니다 지금. 야, 이러면은 더 이상 간 필요 없어. 딱, 딱. 날카5 바라2 밀치기2 그냥 가져가 주면서 이걸로 싸우면 됩니다. 끝났죠? 심지어 여러분들 용왕님의 축복은 신발에 물갈퀴 4 인챈트도 같이 준다는 사실. 자, 이제 물컨도 안 돼. 이제 나 진짜 거북이야. 물 들어가면 개빨라져. 덤벼라, 거북이다. 신거북이다. 내가 뉴 네오 거북입니다. 이동속도가 빨라진 거북입니다. 토끼야. 아니 거북아, 너 지금 뉴 네오 거북이한테 덤비는 거야? 너 지금 뉴 네오 거북이한테 덤비는 거야, 거북아? 나 좀 빨라요? 야, 이 자식아. 나 동족도 안 맞아. 뉴 네오 슈퍼 울트라 거북입니다. 너 나 못 잡아. 야, 나 바라토 밀치기투인데 너 뭐 덤비게? 아니 토끼야, 내가 너보다 빠르다니까? 내가 너보다 간이 2배야. <laughs> 임마 나 간 2개라고. 아이, 덤벼보쇼. 응? 잘 가라. 잘 가시게 토끼군. 더 이상 간을 거북이에게 납부하지 말게. 응? 더 이상 거북이들에게 간을 주지마. 나 혼자 슈퍼 네오 거북이 될 거니까. 내가 간 통제해야 돼. 이게 다른 거북이들이 간을 먹어버리면은 제가 마지막 자기장 가서 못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토끼 다 잡아놔야 돼요. 뉴 네오 거북입니다. 아니 저 자식은 거북인데 토끼보다 속도가 빨라. 왜일까? 왜 그럴까? <laughs> 뉴 네오 거북입니다. 카트라이더에 있는 거북이 카트예요. 시속이 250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어, 뉴 네오, 얘도 뉴 네오 거북인 것 같은데? 그지? 나랑 이속이 똑같아.
보내고 나이스! 오케이, 뉴 네오 거북이 한 명 잡았고. 밀치기가 이럴 때 좋아. 토끼야. 어우씨, 밀치기다. 가라 가라 토끼야 가라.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렇지. 야, 간 통제. <laughs> 간 통제. 간 통제해야 돼. 이거 지금 또 다른 뉴 네오 거북이 슈퍼 울트라 그냥 용왕 버프 거북이 나오면 안 돼. 나만 가져야 돼. 오케이. 자, 간 통제 들어갑니다. 간 3개. 야, 토끼야, 더 이상 간을 거북이에게 줘선 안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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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냥 간을 나한테 줘. 그래, 좋은 생각이야. 아주 훌륭해. 아니 얘는 뭐야? 이 토끼와 거북이의 혼종이 있는데? 잠시만. 아, 얘 뉴 네오 거북이구나. 잠깐만, 뉴 네오 거북이가 나 말고 또 있어. 살짝만 건드려주고 바로 튀어. 후! <laughs> 야, 개재밌다. 스피디하니까 개재밌다 이거. 오케이, 천천히. 자, 저 빼고 5명 남았죠. 밑에 있습니다 지금. 있는데 있네. 뭐야, 누구세요? 뭐야, 누구야? 아, 잠깐만, 야, 이거 한 명이 아니었어 내가? <laughs> 누구세요? 아니, 아, 여러분들, 아니 이 사람이 바로 내려와서 내가 마크 체이스를 죽이니까 이 사람이 날 죽였네. 아, 너무 아쉽고. <laughs> 토끼간 19개. 아쉽다. 슈퍼 초 네오 거북이 개재밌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